유다서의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유다서 3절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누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기 때문에 이 말씀은 민족, 배경, 교육의 차이에 관계없이 일반으로 얻는 구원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유다서에서도 교회에 미혹하는 자들이 들어왔음을 말하며 그들의 사상을 맞서서 힘써 싸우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의 도는 단번에 주신 것인데 이것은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졌고 그것이 변개될 수 없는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따라서 복음은 본질적으로 시대에 따라서 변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이 불완전하여 다른 어떤 것을 더할 필요가 없지요. 변하지 않는 분명한 사실 중에 어떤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알아야 할 중심적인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치르셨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이제 우리는 죄사함을 얻게 되는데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은혜이므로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기에 그 구원은 영원한 것입니다. 만약 어떤 이가 구원이 영원하지 않으며 우리가 잘 지켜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는 은혜를 부정하는 것이죠. 오늘날 유혹하는 말 중에 가장 심각한 것은 구원의 영원함에 대해서 다른 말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은혜를 베푸사 우리에게 구세주가 되셨을 뿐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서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따라서 참으로 은혜를 얻은 자로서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명령에 순복하게 됩니다. 유다서 18절에 그들, 여기서는 그들이 사도들이죠. 사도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받아들였다고 하면서도 그분을 주님으로 섬기지 않는 무리가 있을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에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를 PDF로 만들어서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무료로 이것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책들은 이 유튜브 비디오 아래 설명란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1권은 인에 대한 것이고 제2권은 계시록의 나팔에 대한 것이고 제3권은 휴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